어, 우선 하안검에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문제점들이 나타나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하안검의 해부학적 구조와 연관지어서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피부가 늘어진 피부 이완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 피부는 이완이 되고 어, 그러면서 피부는 남게 되고 또한 이렇게 잔주름들, 주름이 많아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표시한 이 부분은 우리가 어, 물론 겉에는 피부가 있지만 그 안쪽에를 보면 안쪽은 이 부위가 뭐가 생기는 부위냐면 애교살 또는 애교주름이 생기는 부분이거든요. 어, 이 애교살이나 애교주름은 왜 생기는 거냐면 안쪽에 이 안륜근이라고 하는 이런 근육층이 하나가 있고 그 중에서도 이 부위가 다른 분에 비해서 발달을 많이 하신 분들은 여기에 애교주름 또 애교살이 어, 크게 형성이 됩니다. 어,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음, 이것도 약간 논란이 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애교살이 있어서 젊어 보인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어, 애교살이 없을 때가 조금 더 깔끔해 보인다. 뭐 이런 어, 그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가능하면 어, 애교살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어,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만들거나 그 또는 반대로 어, 그거를 일부러 제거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지금 보시는 부분은 지방이 튀어나와서 불룩해 보이는 거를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결국에는 지방이 어, 튀어나온 건데요. 그러면 지방이 이렇게 어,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눈밑이 볼록해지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아, 대략 한 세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곳에 지방양 자체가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 지방이 좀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어, 얇은 막, 예, 녹색으로 된 이 얇은 막이 있는데 이거를 안와경막이라고 하는데요. 이 안와경막이 나이가 들면서 음, 힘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지방이 밀면 어, 젊었을 때는 딱 버티고 지방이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줬는데 나이가 들면서 얘도 힘이 떨어지니까 지방이 밀면 밀리는 대로 밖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 아, 이거는 안구인데요. 안구를 양쪽 옆쪽에서 잡고 있는 인대들이 있는데 얘들도 결국에는 나이가 들면서 조금 처집니다. 그러면 어, 중력에 의해서 안구는 하방으로 처지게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방은 눌리게 됩니다. 그럼 사실은 지방은 어디로 또 갈 데가 없습니다. 앞에 외에는. 왜 그러냐면은 사방이 다 뼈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로지 앞쪽으로만 나오는 어, 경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 지방이 튀어나오는 원인들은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이 튀어나오는 만큼 또 보시는 것처럼 눈밑골 또는 눈밑고랑이라고 하는데 이 눈밑골이 생기는 것이죠. 눈밑골이 생기는 원인은 눈 밑에 어, 지방과 뼈가 만나는 이 부위에 인대가 있습니다. 이 인대가 피부와 뼈를 단단하게 이어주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지방이 많이 튀어나오면 튀어나올수록 상대적으로 얘는 더 이 인대가 잡고 있는 피부는 더 들어가 보입니다. 그래서 어, 눈밑 골이 생기는 것이고요. 결국에 튀어나온 지방을 어떻게 해줄 거냐, 그리고 어, 꺼진 눈밑 골을 어떻게 해줄 거냐, 그 다음에 남는 피부를 얼마만큼 자를 거냐, 이런 것들이 하안검 수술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어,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 부위를 음, 우리가 위치적으로 잘 알고 있어야 또 수술할 때 어, 이 부위를 아주 어, 박리를 정확하게 해주어야 어, 저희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음, 눈밑 지방 재배치도 효과적으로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박리가 잘 되지 않으면 어느 부위인가는 또 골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인대를 제거하거나 또는 어, 잘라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안검을 수술을 할 때 수술 전에 고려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하안검의 탄력인데요. 노화가 진행이 될수록 하안검의 탄력은 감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눈꺼풀의 탄력이 나이가 들면서 감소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탄력성이 감소해지면 나타나는 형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spoon nail eyelid deformity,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clera show인데요. 요거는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spoon nail deformity인데, 어, spoon nail deformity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래는 하안검이, 하안검이 이렇게 어, 약간 음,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지면서 하안검의 그 하안검이 검은 자를, 검은 동공을 터치를 해서 어, 부드럽게 나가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위가 푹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 어, 우리가 이거를 spoon nail deformity라고 하는 건 그 이렇게 숟가락 옆에서 봤을 때 그 모양 같다 그래서 spoon nail deformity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이 부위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원래는 흰자는 이 부위와 이 부위에만 보여야 되는데 이 부위도 어, 흰자가 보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sclera show라고 저희가 명명을 하는데, 결국에는 어, sclera show도 이 부위의 하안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적당한 높이를 유지를 하지 못하고 아래로 처져서 생기는 현상들인 거죠. 결국에 spoon nail deformity나 아니면 sclera show가 보인다라는 얘기는 하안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술을 할 때 아, 굉장히 조심하십시오라는 사인입니다. 어, 이렇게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면 탄력성이 좋은 분과 똑같이 피부를 절제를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안검 외반이 발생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래서 탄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스냅백 테스트라고 하는 건데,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이렇게 눈 밑에를 당겼다가 놨을 때 가서 안구에 붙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어, 예를 들어서 젊은 분들은 어, 당겼다가 놓으면 일 초 정도밖에 안 걸리는 상황에서 바로, 가, 바로 가서 탁 붙습니다. 그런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어, 당겼다가 놓으면 천천히 움직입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탄력이 떨어져 있으니 피부를 자르더라도 굉장히 신경을 쓰세요 라는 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피부를 아, 조금이라도 덜 자르는 방향으로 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어, 이런 스냅백 테스트로 탄력이 떨어지거나 약해져 있다라고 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피부를 조금 덜 자르면, 어, 덜 자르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사실 또 결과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떨어지는 탄력을 어, 보강을 하면서 피부 절제를 원하는 만큼 하려면 결국에는 골막걸기나 눈꼬리 고정술이라는 외안각 고정술을 꼭 시행을 해야만 안검 외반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내용인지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동반된 중년 이상의 하안검을 어떻게 수술하면 되느냐? 그러면 이제는 하안검 성형술을 시행을 할 때 어떤 술기들이 필요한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 피부 제거입니다. 남는 피부는 절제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지방 재배치입니다. 이 부위에 지방이 볼록하게 있으셨는데 이 부분 또 그 밑에는 눈밑 고랑이 아, 있으시거든요. 그럴 때 아래쪽까지 박리를 해서 볼록하게 튀어나온 곳의 지방을 패인 눈밑골을 지나서 그 아래까지 이렇게 펴주게 되면 튀어나왔던 지방은 들어가게 되고 꺼졌던 눈밑골은 그 밑에 지방으로 채워주니까 꺼진 것이 어느 정도는 채워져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좀 이븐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골막걸기 또는 외안각 고정술이라고 하는 서스펜션인데요. 이렇게 탄력이 떨어지는 하안검 수술을 할 때 안검 외반을 막기 위해서 어, 이 부위를 묶어서 골막에다가 걸어서 이 부위를 당겨주는 거를 골막걸기라고 합니다. 한 가지씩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 피부 절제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남는 피부를 무리하지 않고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 이유는 피부를 많이 자르면 자를수록 안검 외반이나 눈꺼풀이 까지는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자를 때 의사도 사람인지라 음, 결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피부를 조금이라도 더 잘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그 어떻게 보면 부작용을 막기 위한 제일 중요한 과정은 피부를 적당히 남기는 것이죠. 그러면 또 반대로 결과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수술 중에 항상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자 이렇게 좀 되뇌이는 편입니다. 피부를 자를 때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말씀드렸던 지방 재배치입니다. 지방 재배치는 과거에는요, 눈밑 지방이 과다하다고 생각이 드는 경우에는 지방만 그냥 제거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지방을 제거를 하다 보니 시간이 지나서 꺼지는 현상들이 좀 발생을 하면서 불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또 이 부위는 볼록한데 이 아까 말씀드렸던 눈밑골은 어, 꺼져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얘를 이 두 가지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해서 이쪽에 남는 지방을 어, 박리를 하고 나서 여기까지 이렇게 어, 채워주게 되면 이 부위는 어, 들어가게 되고 이 꺼졌던 눈밑골은 어, 채워져서 위로 올라오게 돼서 평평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아, 결국에는 지방 제거만 했을 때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수술 방법이 바로 눈밑 지방 재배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박리하는 겁니다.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 인대, 인대를 박리하고 방을 충분히 만들어 주어서 지방을 이동을 시키고 지방을 고정을 시킬 때, 어, 고정을 잘 시켜주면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고정을 하지 않으면 잘못하면은 이 지방들이 다시 원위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을 꼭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아주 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방뿐만이 아니고, 그래서 보시면 이 지방뿐만이 아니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안와경막, 안와경막을 이 부위에서 잘라서 지방도, 어, 재배치를 해주고 이 안와경막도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묶어주고, 그래서 경막을 강화해주는 작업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방 재배치에 안와경막을 짧게 해서 강화해주는 두 가지 작업을 할 때도 있기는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골막걸기라는 건데, 정확하게는 외안각 고정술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부를 절제해야 하는 하안검, 음, 성형술 후에 생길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환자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제 안검 외반인데요. 음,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음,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조금 스키마틱하게 좀 환자분들 이해를 편하게 돕기 위해서, 어, 가져온 그림인데요. 어, 쉽게 말하면 이 부위를, 어, 묶고 또 그거를 이 부위, 어, 주로 이쪽 이 인대보다는 이쪽 골막에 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얘를 묶어서 당겨서 이 골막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는, 예. 그러면 이 하안검이 까지거나 또는 처질 가능성을 상대적으로, 어, 줄여주는 그런 아주 좋고 또 중요한, 어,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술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사실 안검 외반이라는 게 말은 좀 쉬워도 환자분 입장에서는 좀 힘듭니다. 눈 뜨기도 힘들고, 어, 바람이 또 숭숭 들어오고요. 또 안구 건조증도 생기고 빨갛게 충혈되고 또 미용적으로도 좀 좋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피해야 할, 어, 부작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렇게 골막걸기를 하게 되면 안검 외반이라든지 이런 부작용들을 막기 위한 목적이 제일 큰데, 거기에 부가적으로, 어, 이렇게 당기게 되면, 당겨서, 어, 고정을 하게 되면 이쪽에 피부나 또 잔주름들도 조금 더 평평하게 이렇게 펴집니다. 어, 주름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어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주 선호하는 수술 술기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거의 루틴으로 다 시행을 합니다.
근데 사실 어, 단점도 있습니다. 골막걸기나 외안각 고정술을 시행을 하게 되면 사실 회복이 조금 더딥니다. 그리고 결막 우열이라고 하는 이 흰자, 이 부위가 물이 찬 것처럼 붓게 되는데 어, 환자분들 입장에서 좀 불편하시거든요. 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긴 하지만 뭐 짧으면 한 이 주, 길면 한 두 달까지도 어, 회복 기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조금 불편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그림은 만약에 이렇게 간단하게 골막걸기를 시행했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거나 애초에 이걸로 어려울 정도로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교과서적으로 그 다음에 클래식한 방법으로 어, 이렇게 어, 이 부위의 피부를 제거를 하고 안쪽에 있는 어, 단단한 구조물을 골막에다가 다이렉트로 어, 이렇게 이어주는 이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게 클래식하게 보면 어, 외안각 고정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자주 쓰지는 않는데 어, 애초에 말씀드렸던 골막걸기나 이런 걸로 시행을 했는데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거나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력이 워낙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떤 애초에 수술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분들은 이 방법을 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 안면거상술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하안검 성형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